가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통해서 동물의 왕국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동물의 왕인 백수의 왕인 사자에 대해서 방영할 때가 있습니다. 사자들 중에서 숫사자와 암사자들이 있는데 누가 사냥을 하죠? 암사자들이 사냥을 하죠. 숫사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앉아서 편안하게 암사자들이 잡아오는 것을 먹죠. 그리고 나서지 않습니다. 굉장히 게으르죠. 보기에도 얄밉지 않습니까? 암사자가 더 셉니까? 숫사자가 더 셉니까? 싸우면 누가 더 셀 것 같아요? 숫사자가 훨씬 세죠. 근육도 좋고 그러니까. 그런데도 앉아서 사냥해 오는 것을 그냥 받아 처먹죠. 그리고 지는 편안하게 쉬지 않습니까? 굉장히 얄미워요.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반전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보통 시집 간다는 말을 하죠. 요즘에는 그런 말 잘 안 하죠. 그냥 혼인한다, 결혼한다라고 하지 시집에 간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반대말이 뭐가 있죠? 장가 든다라는 말이 있죠. 어찌 본다면 장가 든다는 것도 내가 아내 될 사람을 데려온다기보다는 데릴 사이 같은 느낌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자들은, 숫사자는 과연 장가는 드는 걸까요? 아니면 암사자들이 시집을 가는 걸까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숫사자는 나름대로 사정이 있습니다. 숫사자가 하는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면 정오가 조금 지난 그런 한낮에 초원 한가운데로 갑니다. 거기에 개미집들이 이렇게 있대요. 움푹 이렇게, 움푹이 아니라 볼록 튀어나온 좀 이렇게 높겠죠. 그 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는 일이 뭐냐면 포효를 터뜨린다고 하죠. 엄청나게 크게 울부짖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일과래요. 뭐 하는 거야? 혼자 노래하고 즐기는 거죠. 암사자들은 뭐하고? 사냥하고 죽겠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거기에서 포효를 한다는 것은 대상이 있습니다. 그 근방에 있는 모든 동물들이 사자의 포효 소리를 듣고 정말 대단하구나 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한 20km 정도 이내에 있는 숫사자들에게 경고하는 거죠. 이 영역은 나의 영역이다. 그러니 넘보지 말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자들은요, 암사자가 태어나면 그 무리에서 죽을 때까지 머뭅니다. 그런데 숫사자가 태어나면 2차 성징이 나타날 때쯤 내쫓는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런 거 있죠? 애들이, 특히 아들들이 언제 아빠한테 대들어요?
어릴 때 뭐 아빠한테 뭐 장난식으로 대드는 거 말고 집안에 위화감이 돌 정도의 어떤 느낌, 이건 그냥 대드는 게 아니라 이건 큰일 나겠구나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 언제 그래요? 사춘기 지나서 2차 성징이 나타나서 수염도 좀 꼬뭇꼬뭇해지고 목소리 좀 굵어지고 그러면 예전 같으면 뭐 아빠 이렇게 하면서 티격태격 대도 엄마가 뭐 그러려니 했죠. 근데 이건 좀 위화감이 있지 않습니까? 아빠도 느끼는 거죠. 아니 이 자식이 머리 좀 컸다고 이제 대드는 거야? 하면서 분위기가 험악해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엄마가 말리죠. 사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쫓아냅니다. 그러면 숫사자들은 쫓겨나요. 그리고 떠돌기 시작을 합니다. 자기만 쫓겨난 게 아니라 비슷한 처지의 사자들이 쫓겨나서 초원을 헤매죠. 만납니다. 그리고 친분을 다진다고 그래요. 숫사자들을 만나서 얘는 내 평생지기, 얘는 뭐 좀 마음에 안 맞는다 하면서 자신들이 무리를 짓는데요. 그리고 거기에서 가장 센 놈이 우두머리가 되는 겁니다. 이 우두머리가 어디로 가요? 마음에 드는 영역에 들어가서 숫사자하고 싸우는 거죠. 거기에 대장인 사자하고. 여기서 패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패하면 영역 밖으로 쫓겨나게 되는 거죠. 이제 싸워서 이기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데리고 온 무리들을 배치를 시킨대요. 그리고 왕노릇을 합니다. 이때 하는 게 뭐냐면 암사자들을 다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본다면 이미 암사자들은 거기 살고 있는 거죠. 숫사자가 거기에 왕이 됩니다. 암사자들과 함께 하면서 뭐 새끼들을 낳죠. 그리고 암사자들이 잡아다 주는 사냥감을 먹이로 합니다. 그리고 또 뭘 해요? 모래 위로 올라가서 포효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힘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쫓겨나는 거죠. 근데 이 숫사자가 만약에 암사자들이 사냥하는 데 있어서 좀 도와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사냥을 도와주다가 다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암사자들이 아이고 우리 도와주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이럴 것 같아요? 암사자들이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냥 쫓겨나는 겁니다. 새로운 왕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게으른 것 같지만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 힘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즉 숫사자가 왕노릇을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해서 힘이 떨어지면 쫓겨나고 새로운 왕이 등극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때로는 며칠 갈 때도 있고요. 때로는 몇 개월 갈 때도 있고 몇 년 갈 때도 있대요. 여러분들 앞으로는 텔레비전 보시면서 숫사자들이 게으름 피면서 얻어먹는 것 같이 보일 때 그렇게 보지 마시고 아이고 참 안 됐다. 저 자리 얼마나 가겠냐라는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도 그런 것 같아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지켜야 한다는 거죠. 우리 행복하기 위해서 뭔가를 추구합니다. 세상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이 행복합니까? 세상의 범주에 속해 있을 수밖에 없죠. 세상의 문화, 세상의 역사, 세상의 사회가 이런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우리에게 정보를 줍니다. 우린 그것을 얻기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 시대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로마의 평화라는 거죠. 로마는 세상을 지배하면서 자기의 속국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속국이 되면 너희도 로마의 시민이 된다. 그러면 로마가 너희에게 뭘 주겠다? 번영을 주겠다. 평화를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엄청나게 번영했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에 어땠어요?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좀 옛날 한 10년 아니고 20년, 30년 전에 우리나라 제품이 좋았어요? 아니면 미제가 좋았어요? 미국 거라 그러면 다 좋은 줄 알았잖아요. 그죠? 요즘에는 그렇지 않죠? 우리나라 게 너무나 좋으니까. 왜 그랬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마이마이라고 해가지고 요만한 이 테이프 넣어가지고 듣는 거 있었어요. 이거 국산도 있었죠? 뭐 제가 상표를 말한다고 해서 지금은 안 파니까 뭐 아남전자 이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 또 삼성전자 이런 것도 있었죠? 이거 갖고 있는데 좀 있어 보이는 애들은 뭐 갖고 있었어? 소 뭐 이런 거 일본에 뭐 아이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뭐 모양도 다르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로 들으면 어때? 같은 테이프인데도 노래가 다르게 들리죠. 그래서 야, 누구는 뭐 미제가 있다더라, 누구는 일제가 있다더라 그러면 대단한 줄 알았죠. 왜 그랬습니까? 비교적 우리나라가 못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본 여행 갔다 왔다, 미국 여행 갔다 왔다 그러면 오, 대단해라고 말했죠. 요즘에는 한류 열풍이라고 하나요? 그게 대단해가지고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오려고 하는 경향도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옛날에는 우리나라 거보다 그런 나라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죠. 왜 그래요? 우리보다 더 잘 살고 대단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속국이 된 사람들은 로마에 가는 게 소원이었어요. 왜냐하면 대단한 번영을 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로마의 속국이 되면 뭘 얻는다? 로마의 시민권을 얻고 로마의 평화를 얻는다는 거죠. 이게 당시에는 뭐였습니까? 기쁨이요 행복이요 평화였다는 거죠. 평화라는 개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그렇지만 우리 역사 안에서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조선시대 때도 그랬고 삼국시대도 그랬지만 끊임없이 뭐가 있었죠?
전쟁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있을 때는 뭘 갈구하죠? 평화를 갈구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사람들이 죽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주변 환경이 좋아질 리가 없죠. 물가는 높겠어요, 낮겠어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것부터 비롯해서 모든 게 힘들어진다는 거죠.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이 끝나는 게 무엇입니까? 이게 평화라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역사 안에서 끊임없이 전쟁을 겪습니다. 전쟁 때 너무나 힘들죠. 그러나 이 전쟁이 끝나고 나면 어때요? 평화가 옵니다. 보상이 온다는 거죠. 물질적인 번영이 이제 시작됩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것이 평화요, 이것이 샬롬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역사가 흐르면서 구약에서 신약으로 오면서 물질적인 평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평화도 의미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도 요즘을 살아가면서 그렇잖아요. 먹고 살기 위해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충족되어져야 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맨날 먹고 사는 것도 힘들고 저녁에 뭘 먹어야 되나 점심에 걱정하고 내일 아침에 뭘 먹어야 되나 저녁에 걱정한다면 평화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됐어요. 근데 몸이 아파. 몸이 아프니까 옆에서 막 아는 사람들 죽어나가고 난 언제 죽을지 몰라. 평화롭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람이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충족되어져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시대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요즘은 어떻습니까? 먹고 살 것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진 않아요. 그렇죠? 아프면 어디 가면 돼? 병원 가면 돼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좋습니까? 외국에서는 병원 가는 게 너무 힘들죠? 우리는 어때요? 여기만 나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일도 있다고 합니다. 아파가지고 병원 가면요, 유럽 같은 데서는 의사 만나면 다 난대요. 무슨 얘기냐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아프면 아침에 갔다가 점심때 아침에 갔다 점심때 진료받지도 않죠. 가자마자 진료받고 여기 사람 많으면 어디로 가면 돼? 저쪽으로 가면 돼. 굉장히 병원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픈 것도 그닥 큰 일이 아닙니다. 근데 왜 평화를 누리지 못합니까? 고민이 많잖아요. 불안이 많잖아요. 걱정거리가 많잖아요. 머리는 복잡하고 마음은 산란하고. 그러니까 평화롭습니까? 평화롭지 않습니까? 평화롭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평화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시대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정의할 수 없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조화로움, 불안하지 않음, 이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평화롭기 위해서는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몸의 조화, 마음의 조화, 영혼의 조화. 어떤 미술관에 그림이 한 장이 걸려 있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유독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림이었어요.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봤죠. 거기에는 한 폭의 그림이 걸려져 있었는데 밤에 바닷가를 그린 그림이었어요. 어두운 밤에 높은 파도가 세상을 집어 삼킬 것처럼 생동감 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닷가 쪽에 바위들이 많이 있는데 바위 사이에 뭔가 빛이 나는 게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았습니다. 새 둥지였습니다. 거기에는 새끼들이 잠을 자고 있고 어미가 새끼를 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림의 제목은 평화였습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었죠. 주변 환경은 너무나 안 좋았습니다. 사실은 그 큰 그림의 대부분이 무서운 파도였고 바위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왜 평화를 사람들은 느꼈죠? 유독 작은 부분이지만 새끼들이 평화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 때문에? 어미 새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산에 갔는데 비가 막 왔어요. 높은 산인데 그래서 어떻게 내려가면 좋을까 하고 정자 같은 데 있잖아요. 산꼭대기 보면 여기에서 모여 있었는데 막 비바람이 부니까 춥고 막 그렇잖아요. 배고프고 춥고 사람들이 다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유독 한 사람만큼은 아주 평화로운 거예요. 누구였냐면 어떤 형제님이 아이를 업고 있었는데 등산 갈 때 아이를 업게 하는 그런 뭐 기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 위를 이렇게 뭘로 덮었습니다. 비바람이 아이에게는 가지 않죠. 아이는 뭐만 느낍니까? 아빠의 따뜻한 등만 느끼는 거죠. 뭐 하고 있었을까요? 자고 있었어요. 사람이 진짜 평화로울 때는 잘 때래요. 잘 때. 어떻게 잘 때? 편안히 잘 때. 우리가 평화를 누리지 못한다면, 평화를 느끼지 못한다면 잠을 제대로 이룹니까? 나는 요즘에 너무 잘 자가지고 평화롭지 않아. 이런 사람 없어요. 고민이 많거나 몸이 아프거나 염려가 많거나 불안하면 사람은 잘 수가 없죠. 편히 잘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두 발 쭉 뻗고 편히 자는 게 최고 행복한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아이는 너무나 행복했죠. 왜요? 비바람이 쳤지만 아빠의 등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걱정합니다. 왜? 자기들도 잡혀 죽을까 봐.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따르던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희망을, 목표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함께 모여있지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왜? 너무 두려우니까, 너무 불안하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정말 불안해가지고 정말 두려워서 힘들어하는 사람 옆에서 함께 해주면서도 힘내라고 하지만 힘이 납니까?
위로하지만 너무나 불안하면 위로가 되지 않잖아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화를 누릴 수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죠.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어떤 상황이 펼쳐지죠? 몇 가지 요소가 있죠. 일단 제자들 한가운데 서십니다. 중심을 잡는다는 거죠. 그리고 인사하시죠. 뭐라고 인사하세요? 밥들은 먹었냐? 뭐라고 인사하십니까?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몸이 아파가지고 살기 힘듭니다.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모든 게 정말 정말 조화를 찾지 못해요. 그럴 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다? 평화라는 거죠. 이 평화를 찾기 위해서 우린 뭘 하죠? 돈을 법니다. 사람들과 친해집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해요. 마치 숫사자가 왕이 되었을 때 누리던 모든 것들이 힘을 잃어버리면 잃게 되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지 못합니다. 영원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경험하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분명히 경험하죠. 이것만 이룩하면, 이것만 주어지면 나는 행복할 수 있어라고 생각해서 추구하죠. 그것을 얻습니다. 행복합니까? 여태까지 그랬잖아요. 부모만 떠나서 독립하면, 다음에 뭐예요? 내가 결혼하면, 내가 진급하면, 사업에 성공하면, 그 다음에 뭐예요? 아유, 나는 안 되니까 자식을 잘 낳으면, 자식을 잘 기르면. 근데 이마저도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해요? 세상 살아봤자 아무 의미 없어 라고 여기지는 않습니까? 평화를 얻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누가 평화를 주십니까? 주님께서 주신다는 거죠. 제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그들은 겁에 질려서 예수님을 누구라고 여기죠? 유령이라고 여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믿지를 못하느냐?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예전에 내가 말했잖아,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나를 다시 만날 때는 그 근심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요, 그 누구도 빼앗지 못할 것이다. 분명히 그랬잖아. 근데 왜 믿지 못해? 내가 너희들에게 했던 말들 내가 뭐라고 그랬어? 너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이 말을 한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했잖아. 평화는 너희들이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거야. 평화는 세상을 이긴 내가 너에게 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말씀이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먹을 것이 좀 없느냐? 그리고 내 손과 내 옆구리를 봐라. 유령은 뼈와 살이 없지만 나는 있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너무나 기뻐했죠. 그러나 아직도 혼란스러워요. 어떻게 죽은 분이 살아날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죠? 그들이 안심할 수 있는 방식으로 먹을 게 좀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배고파서 그러셨을까요? 함께 식사를 하는 건 되게 중요하죠. 우리도 친한 사람한테 뭐라고 합니까? 밥이나 한 끼 먹자. 내가 거나하게 한 통 낼게 라고 했을 때 거나하게 한 통 낸다는 것은 뭘 낸다? 1번 집, 2번 자동차, 3번 식사. 뭐 말하지 않았는데 알아듣잖아요. 친한 사람한테 그러죠. 친한 사람한테는, 내가 좋은 사람한테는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요? 아니면 대충 라면 끓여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싶으세요? 아니면 대충 얘따 먹으라고 이렇게 <laughs> 그냥 컵라면 하나 던져주고 싶으십니까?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친한 사이, 정말 좋아하는 사이, 내가 존경하는 사람한테는 좋은 거 해주고 싶죠. 이게 왜 그렇습니까? 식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싫은 사람하고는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좋은 사람하고는 천천히 먹으면서 우정을 나누고 싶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식사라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식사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는 거죠. 사람을 먹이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식사한다는 건 뭐예요? 이거는 식당 가면 알 수 있잖아요. 나랑 같이 먹으러 간 사람이랑 딴 사람들이랑 어때요? 구분이 지어지죠? 우리와 다른 사람 아닙니까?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몇 번을 밥을 먹냐에 따라서 친밀도가 달라진다는 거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늘 뭘 했습니까? 함께 밥을 먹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서 나눠주셨죠. 그분과 함께 식사하면서 예수님을 느꼈고 그분을 알았고 그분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게 추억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머리로는 압니다. 하지만 마음이 불안해요. 그런데 먹을 것이 좀 없느냐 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가지고 온 것을 좀 먹으실 때 그들은 뭘 느꼈을까요? 예전에 함께 식사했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던, 우리가 하나가 되었던 추억이 떠올랐을 겁니다. 그때서야 마음이 치유가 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식사 안에서 뭘 열어주십니까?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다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하십니다. 제자들은 뭐만 하면 돼요? 그분과 함께 머물면 돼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럴 때 마음을 열어주신 분은 주님이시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평화를 얻지 못하죠. 몸이 아파서, 마음이 힘들어서, 두려움이 많아서, 걱정거리가 많아서, 내 뜻대로 세상이 안 되니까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가까운 가족도 내 마음 몰라줍니다. 자식들도 품 안의 자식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누가 계시다?
주님이 계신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보여주셨잖아요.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붙어있기만 해라. 나는 목자요 너희는 양들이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잘 알아듣는다. 그러니까 나에게 와라. 내가 너를 찾아 헤맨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너희에게 평화를 준다. 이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 너희는 분명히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까 하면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는 거죠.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두렵고 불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려고 듣는 마음으로 노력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할지라도요, 불안감 한 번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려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 삶의 고통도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나 누가 함께 하시니까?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내 마음이 열린다는 거죠. 두려움은 있지만, 불안감은 있지만 내 마음이 두려움에서 벗어납니다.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서 생기 있게 움직이죠. 그러니 하느님만 믿고 그저 지금만 살아갑니다. 내일 일은 나 모른다는 거죠. 오늘만 열심히 살아가면 이끄시는 분은 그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 안에 머무는 거예요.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하느님께 청하기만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지, 도덕적인 것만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가 없습니까? 관계가 없잖아요. 믿음은 무엇이다? 하느님과의 관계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그분께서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사랑으로 그들을 감싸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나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하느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과 불안감 때문에, 복잡해지는 생각들 때문에 나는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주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맡기십시오. 그분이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치유하시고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머물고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